음.
어, 백지원이라고 어, 여자 가수가 했는데 자기가 홍보 많이 하겠다고 지 노래, 내 노래를 돌라고 줬는데 홍보를 안 해.
네, 내 이름은 아줌마. 아, 아, 네네.
<laughs> 어, 남자 키로. 어, 얘, 얘 가수가 내 노래를 개사를 조금 했어요.
음.
부분적인 걸 좀 개사해서 했는데 원곡 가사보다 못해.
아하하.
<laughs> 어, 근데 오늘은 원곡 가수 제 노래 가사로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어.
<laughs> 어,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자, 내 이름은 아줌마 우리 원곡자입니다. 여러분 박수 주시면서 내 이름은
가수 한강 씨입니다. 가수 한강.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어떤 이는 시집 잘가 사모님 소리 듣고 또 누구는 복도 많아 여사님 소리 듣는데 아하, 나는 향기 없는 들꽃 같은 그냥 그냥 아줌마예요.
어, 죽인다.
괜히 내 모습이 초라한 날엔 나도 몰래 눈물 짓지만 이것이 내 인생의 운명인 것을 그 누구를 탓할 수 있나. 모진 세상 못난 대로 살아가는 내 이름은 아줌마예요.
어, 와, 한강. 아이, 잘하신다. 아, 노래가 좋네요.
이번에는 개사한 가사로. 단발머리 그 시절엔 꿈도 참 많았었지. 백마 타고 내게 오실 왕자님 기다렸는데 아하, 이젠 이름 없는 보통 여자 나는 나는 아줌마예요. 내 무지개 꿈 가슴에 묻고 그 추억에 눈물 짓지 마. 장밋빛 내 인생이 꽃필 때까지 꿈을 안고 살아가리라. 한 번쯤은 왕비처럼 살고 싶은 내 이름은 아줌마예요. 내 이름은 아줌마예요.
아저씨예요. 내 이름은 한강이에요. 박수!
네, 내 이름은 아줌마예요.
네, 대표님 고맙습니다.
와,
내 노래 오랜만에 한 몇 년 만에 부르는 거. 예. 이제 나오, 나왔으니까 저희 방송 그 홍보 좀 하고 갈게요.
노래 재밌다.
<laughs> 예. 저희 방송이 이제 올해 이제 십 년 차예요. 십 년 차인데 그런대로 견뎌서 코로나 위기에도 견디고 그래서 다시 이제 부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 코로나가 이제 해제되니까 이제 월요일 가요가 좋다 프로 하고요.
오,
화요일 전원주 선생님하고 저하고 진행하는 사랑의 효도가요라는 프로를 진행하고 있고요.
어,
수요일 날은 돌아가신 배우 가수님의 추억을 기리기 위해서 배우, 배우의 추억의 음악여행을 시작한 지 한 한 달 정도 넘었습니다. 음, 그리고 그 프로가 요즘 인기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
어,
<laughs> 예, 배우, 배우 팬들이 이렇게 전국에 많은 줄 몰랐어요.
아, 많죠.
어, 천만 명이 넘다고 하더라고요.
많아요, 많어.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배우 프로를 저하고 백이모라고 배우, 사단법인 배우를 기념하는 전국 모임의 회장하고 같이 진행을 해요. 어, 그리고 내일 금요일 날은 박건과 한강이 진행하는, 어, 가요데이트라는 프로를 진행을 합니다. 예, 그리고 내일 모레 토요일은 아이넷 방송 많이 보시죠? 음악 프로.
네.
그 아이넷 방송에 그 위탁을 받아서 외주 제작을 하는 프로가 내일 모레 있어요. <clears throat> 그것은 매주 목요일 아이넷 방송 밤 열 시에 방송이 되더라고요. 예, 거기 <clears throat> 방송이 나가는 그 무대가 저희 방송 무대입니다. 음, 보시면 안 와보셔도 <laughs> 저희 방송이 저렇게 생겼구나 <clears throat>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에는, 어, 매주 일요일만 하는 건 아닌데, 어, 월말 결선 데이를 해요. 저희 방송 가요제. 올해가 이 회차인데 상금 삼천만 원 주는 프로예요.
음, 와,
<laughs> 작년에는 대상 삼천만 원, 금상 오백, 은상 삼백, 동상 백만 원 줬는데 여기 최고야 씨가 동상 받아서 백만 원을 <laughs> 받았는데 올해는 대상만 삼천만 원 주고 나머지 탑 텐 안에 들어있는 분은 트로피와 가수, 저희 방송 전속 가수증을 해줍니다.
음, 어, 축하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 방송에 진행하는 프로들은 거의 무료로 저희가 출연을 시키고, 어, 계획을 잡고 있고, 내년 오월 달에 저 한강에 큰 콘서트를 해요. 예, 제가 몇 년에 한 번씩 디너쇼 내지 콘서트를 하는데 작년에 디너쇼를 해서 올해는 콘서트를 합니다.
음.
그 콘서트에, 어, <clears throat> 탑 텐 안에 들어있는 분들이 전부 특별 출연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케이블 방송으로 녹화해서 나가고요. 물론 유튜브는 생방송으로 하지만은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이 저희 방송에 구독자들이 없는 것들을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이더블유에스 방송을 유튜브에서 치면요, 저희 방송이 떠요. 그때 잽싸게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면 돼요.
잽싸게가 중요하네.
<laughs> 예, 놓치면 안 돼요.
잽싸게. 예. 음.
잽싸게 누르셔야 돼요.
음.
혹시 여기 사과 농장 하고 계시는 분 있어요?
예, 오늘 안 오셨어요.
지난번에 갑자기 제가 사과가 필요해서 <laughs> 사과를 주문을 하려고 했더니 전화를 안 받더라고. 근데 내가 뭘 열심히 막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는데 제가 다음에 건다고 했는데 못 들었, 못 걸었어요.
음.
<laughs> 음, 지금은 이제 냉장, 냉, 냉장 사과죠?
사과, 사과 다 팔았대요? 아직 없대, 이제 없어.
어, 어, 제가 사과를 좋아해요.
예. 나가 다 팔아서
<clears throat> 아침마다 꼭 반쪽을 먹는데 사과가 떨어지고 <laughs> 그래서 주문을 하려고 했더니, 어, 떨어질만 하네요. 예, 그래서 저희 방송은 아무나 오셔서 출연할 수도 있고요. 아무나 오셔서 방청석에 앉아서 구경도 할 수 있어요. 예, 꼭 출연 안 해도 됩니다. 특히 전원주 선생님 프로는요, 가수 아닌 아마추어도 다 출연해요. 추억 만들고 싶어서. 예, 저기 우리 회장님도 저희 방송에 출연했어요. 전원주 한강의 사랑의 효도가 프로에. <laughs> 예.
유튜브에 유튜브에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치면 훑으면 저 나옵니다.
예.
그거 한번 올려, 올려주세요.
예.
단톡방에.
아이고.
아니, 그 간단하잖아요.
아니, 난 잊어버려요. 금방.
지금 들고 열고 유튜브 열고 더블 영문으로 아이더블유에스만 쳐도 아이더블유에스 방송이 그냥 뜹니다.
금방 잊어버려요.
그때 잽싸게 구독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 방송 전부 다 출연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전호진 회장님 출연했던 프로도 볼 수가 있고요. 예. 저희 방송이 희망이 뭐가 있냐면요, 모 회사에서 매 프로마다 광고 독점을 해서 프로 광고를 넣어주겠다고 하는 분이 지금 살짝 들어왔어요. 예.
그럼 연간 한 이억 몇천이 광고료가 들어와요. 어, 그러면 되면 이제 내가 지금 이제 춤을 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하하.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정, 저희 전국 가요제는 매달 예선을 치르고 매달 월말 결선을 치르고 내년 일월 십삼, 십사일 날 총 결선을 해요. 이틀을 합니다. 동국 뭐야 어, 성균관대학교 컨벤션에서 합니다. 예. 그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작년에 일 회 가요제 했던 것이 다 보입니다.
음.
아셨죠?
예.
네.
이제는 정식으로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 한 곡만 더 불러드릴게요.
예.
그 남상규 고인이 됐는, 남상규 선배님 고인이 됐는데 그분이 돌아가실 때 좀 안 좋게 돌아가셨어요.
상규형이 돌아가셨다고요?
그럼요, 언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인맥 관계가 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돌아가시고 나서 사람 아무도 안 왔어요.
아이고야.
그래서 서울시 장례로 치렀대요. 오십만 원짜리로. 그 말 듣고 애서 가슴이 좀 미어지더라고요.
아휴, 그러면 참 얼마나 잘 나갔어.
얼마나 살아계실 때 이게 개인 관계를 못했으면 그럴까.
잘 나갔는데.
형제들도 안 해가지고 아무도 안 왔대요. 그래서 결국에는 시리, 시 장례로 <laughs> 치러서 공동묘지에 가는 것 같아요. 좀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 없겠지만은 살아계실 때 친구들이 부르면 맨발로 뛰어갈 정도로 많은 관계를 해놔야 돼. 아셨죠?
네.
예. 그 돌아가신 남상규 형님의 노래 중에 어, 고향의 강이라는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추풍령. 강. 어.
제가 이 노래는 그 형님보다 더 잘 부른다고 <laughs> 한 곡 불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자, 남상규의 고향에 갑니다.
눈 감으면 떠오르는 고향의 강, 지금도 흘러가는 가슴 속의 강. 아, 아, 어느덧 세월의 강도 흘러 진달래 곱게 피던 봄날에 이 손을 잡던 두 사람, 달빛아 흐느끼는 가을밤에 울고 눈 감으면 너를 고향에 가. 산을 끼고 우글우글 고향에
네, 잘한다.
가는
아, 실력가네.
달빛 출렁출렁 가슴 속에 강.
실력가야. 아,
아, 아, 어느덧 세월의 파도 흘러
아니, 상규 형 노래는 내가 상규 형을 친해. 근데 자, 야, 나 몰랐어.
진달래 꽃게 피면 다시 온다고 이 손을 잡던 그 사람 갈대가 흘러기고 가을이 가도 그리운 소식이 없었네. 눈 감으면 너를 고향에
모르지, 나.
가.
안 나올걸.
브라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우리 한강 대표님, 오영 그냥 졸지 오셔가지고 오늘 열창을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강님. 저기, 어, 저는 저기, 영화배우 한지일이고요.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가 저, 네, 저 유튜브 하고 있어요.
항상 들어도 가슴
어, 그래요.
예, 근데
<laughs>
아프고 눈물 나고 또 힘이 되는 이름이 뭐예요?
지금 제가 한강씨 지금 노래한 걸 예.
세 글자.
전부 지금 그대로 지금 이렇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항상 들어도 눈물
예.
네, 이거 제가 유튜브 방송하려고 해요.
나고 힘이 되고 항상
아, 예.
괜찮겠죠?
포근한 사람 이름 세 글자?
저기, 괜찮겠죠?
아, 예, 예.
네, 그리고 저기, 제가 유튜브 천방지축이에요.
어머니죠, 어머니. 자, 끝으로 엄마리랑
한지일티비
아,
부르면서 오늘
천방지축.
예.
아쉬운 작별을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응원의 메시지 하나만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한 배우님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방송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저 한강님 노래 정말 죽여줍니다.
자, 박수 치면서 엄마리랑 함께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야, 나 완전 팬 됐어요. 예? 우리 저 한강님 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화이팅!
예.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리.
감사합니다.